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9월 6일 금요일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천사들이 영혼 구원에 협력한다 이며 주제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43절입니다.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사도행전 10장 43절.
찬미가 445장 아버지여 나에게 기도하는 방법과를 들으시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기는 말씀의 방송 CBN 코리아입니다.
아버지여 나에게 기도하는 방법과 주님같이 되는 법 가르쳐 주소서. 예수님과 같이 되기 원하오니 매일 그분 더욱더 닮게 하옵소서. 성부 성자 하나님 우리 하나 되는 법 알게 하여 주시면 주님 닮게 되리. 예수님과 같이 되기 되기 원하오니 매일 그분 더욱더 닮게 하옵소서.
하늘의 하나님께서는 고넬료의 헌신과 경건을 지켜보셨다. 그분은 그의 기도와 자선을 보셨고 그의 감화력에 주목하셨다. 그분은 그에게 그리스도의 사명을 일깨우고 자신의 사업과 관계 맺게 하셨다. 주님은 천사를 보내어 고넬료에게 이것을 나타내고 베드로를 만나게 하셨다. 천사는 고넬료에게 베드로가 어디에 있는지 알려주었고 네가 해야 될 일들은 그가 네게 말해줄 것이라고 이야기했다. 이후 천사는 베드로에게 갔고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라면서 이방인과 일하는 것의 적법성에 관한 의구심을 제거해 주셨다. 자신이 받은 신비한 계시에 관해 베드로가 곰곰이 생각하고 있을 때 성령께서 그에게 보라, 세 사람이 너를 찾으니 내려가 아무것도 의심하지 말고 그들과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냈음이니라 라고 말씀하셨다. 하늘이 이 세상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이 사건에서 알 수 있다. 야곱이 본 사다리에서는 하나님의 천사들이 오르내리고 있었다. 하나님은 사다리 위에 계시며 영광의 빛이 하늘에서 땅까지 비추고 있다. 이 소통의 통로는 여전히 열려 있다. 하나님이 고넬료를 상대하신 결과는 어떠했는가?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사 사람들에게 전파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산자와 죽은 자의 심판자로 지정하신 이가 바로 그분임을 증거하게 하셨느니라. 그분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거하기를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죄들의 사함을 받으리라고 하였느니라. 베드로가 이렇게 말할 때 성령께서 모인 사람들에게 임하셨고 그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았다. 이와 같이 가이사랴의 진리의 빛을 드높이는 그리스도인 무리가 탄생한 것이다. 오늘날에도 이런 일이 이루어져야 한다. 오스트랄라시아 연합회 기록물 1900년 1월 1일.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사도행전 10장 43절. 대륙 선교회의 기도 제목입니다. 선교사들의 건강과 영적 무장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은 성령의 임재를 믿고 계십니까? 천사가 우리 앞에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사십니까? 우리는 종종 현실에서 일어나거나 설명할 수 없는 영적인 세계에 대하여 간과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시며 우리를 위해 가장 좋은 방법으로 복음을 드러내고자 하시는 분임이 틀림없음에도 말입니다. 오늘 기도력에서는 천사를 통해 고넬료와 베드로가 만나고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침례를 받았던 그 일들이 그저 성경 속에 들려지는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에도 이루어질 수 있는 일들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로 영적인 방법으로 복음을 증거하고자 하십니다. 그럼 그런 특별한 방법으로 진리를 전하고자 하시는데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베드로는 여기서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고 그 음성에 순종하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도구로서 자신의 임무를 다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구로서 준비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알고 그것에 순종하여 움직일 준비가 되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용하시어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데 쓰실 것이 틀림없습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고넬료와 베드로 사이에 있었던 이 일이 우리에게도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든 사용하실 수 있는 주님의 일꾼으로서 그렇게 준비한다면 적합한 때에 귀한 도구로서 사용되고 영광 돌릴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쓰일 준비를 합시다. 지금도 하나님과 그분의 사자인 천사들은 복음을 전할 사역자를 찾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 인생에 사랑으로 관심을 기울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고넬료와 베드로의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저희가 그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임재하심을 느끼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늘로부터 오는 음성이 들릴 때 받아들일 줄 아는 그리스도인 되도록 준비시켜 주시옵소서.
오늘은 대륙 선교회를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대륙 선교회의 기도 제목은 선교사들의 건강과 영적 무장을 위해서입니다. 하나님, 열악한 선교 환경 가운데 지혜를 주셔서 말씀에서 떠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그들의 생활 속의 필요를 채워주시사 선교하기에 부족함 없는 건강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고 주를 뵙는 그날까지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여 나의 맘에 인자한 소리로 버리지 않으시며 말씀해 주시고 내 마음 활짝 열어 주 음성 들으며 주 안에 기뻐하고 찬송케 하옵소서. 언제나 승리하고 자유를 누리라. 사랑의 음성으로 말씀해 주시고 너 혼자 홀로 있게 버리지 않으마 인자한 음성으로 말씀해 주옵소서. 주님의 자녀들을 늘 인도하시어 주 안에 기뻐하며 경성케 하시고 일생을 주께 바쳐 헌신의 생애로 재림을 전파하며 고대케 하옵소서. 언제나 승리하고 자유를 누리라. 사랑의 음성으로 말씀해 주시고 너 혼자 홀로 있게 버리지 않으마 인자한 음성으로 말씀해 주옵소서.
내 주여 거룩하신 섭리를 보이사 주님의 뜻을 따라 본분을 다하며 찬송과 존귀 영광 주께로 돌리고 내 일생 사는 동안 순종케 하옵소서. 언제나 승리하고 자유를 누리라. 사랑의 음성으로 말씀해 주시고 너 혼자 홀로 있게 버리지 않으고 인자한 음성으로 말씀해 주옵소서.